약속한 시간이 있는데 조금 촉박해요. 지금 학교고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목이 잠겼네요. 네, 면접의 참견이고요. 오늘은 제목에서 보셨던 것 같이 일단 엘리베이터로 호출할게요. 학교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인공의 하루를 찍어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일단 빨리 학교를 가야 되거든요. 조금 시간이 촉박해요. 지희쌤이랑 약속한 시간이 있는데 조금 촉박해요. 엘리베이터니까 좀 이따 갈게요. 오늘따라 얼굴이 너무 부었어요. 어제 제가 곱창을 <laughs> 먹고 잤거든요. 저녁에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그래서 곱창을 먹었는데 아, 너무 피곤하네요. 이거 힐스테이트 광고 아닙니다. 이쪽으로 가면 제 차가 있겠죠. 번호판이 나올 수 있으니 아래로 찍을게요. 이해 부탁드려요. 저는 이제 차를 타서 서둘러서 학교를 가서 지희쌤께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학교고요. 지금 지금 학교고요. 너무 쪽팔려요. 사 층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항공종합실습실 들어가서 지희쌤 만나서 또 켤게요. 아무도 없죠? 지희쌤 수업 어땠나요?
수업이요?
수업이요? 유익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거짓말 치지 마세요. <laughs>
너무 졸려서 커피를 이만큼이나 마셔버림.
아침에 산 건가요?
네.
오늘 딱 맞춰 오셨잖아요.
이거 산다고 늦게 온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좀 먼저 와 계실까봐 진짜 일찍 왔는데.
저기 데리러 오셨어야죠.
에?
데리러 오셨어야죠.
대릴로요?
네.
아, 근데 지나쳐 오긴 했어요.
그니까 데리러 오셨어야죠.
지나쳐 오긴 했어요.
너 얼굴 커 보일 거라고. 몸이 너무 그렇게 마르니까 난 얼굴 때문에
오늘 보배랑 리온이랑 누구야, 채은이, 다경이, 아인이 온대요.
어, 많이 없네?
진짜. 지희쌤 오늘 꾸밀 거면 미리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니, 당연히 꾸미시는 거 아니었어요? 저 어제, 어제 여자로 입고 왔는데.
평소엔 아니잖아.
그니까요. 오늘 여자로 입고 왔는데. 너무 오랜만에.
평소에 운동화 신으시잖아요. 이럴 거면 먼저 말을 해주셨으면 저도 구두 신고 왔죠.
아니, 바람막이는 좀 아니지 않아요?
아니, 왜냐면 에어컨 바람이 너무 춥잖아.
그니까.
A few moments later.
그러면 거기서 엄마한테 시간대를 볼 수가 없거든? 지 그냥, 그냥 무조건 고마워야 끝냈어.
쪽팔려.
그니까.
너무 쪽팔리신 거지. 여기 윤주 있다?
어디? 여기?
어. 윤주 있어. 응. 아니, 에스엠에이티 너무 어려워.
언니, 뭐야 그거? 근데 이름이 왜 이렇게 크게 박혀 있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것 뭐예요?
어, 저희 학생이 인공 합격 순대 자기 친언니가 먹어버려서 속상해해서 제가 하나 더 구해서 갖다 줄 예정입니다.
오열했다고.
네. 이거 먹고, 이거 먹고 꼭 합격해야 돼.
후배가 되게.
안녕하세요. 저희는 다음 수업을 가야 하지만
영상을 위해서?
특출한 유튜브 정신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밟아도 되는 거예요?
아니요. 근데 구두 굽이 너무 빠져요. 네, 조심하세요, 여자분들. 구두 굽이 엄청 잘 빠진답니다.
여기에 면접날을 쓰지 마세요. 저거 비행기 언제 열려요?
저거 다음 주 수요일에 오픈식을 한다고 마지막 작업으로 앞에 나무 심기와 청소를 하고 계세요.
<laughs> 뭐, 모내기?
<laughs> 모내기 아주 열심히 모내기 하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근데 가까이서 보니까 되게 크네.
그니까. 이거 활주로를 표현하신 건지.
아 진짜?
그렇지 않을까?
근데 바퀴가 진짜 깨끗해요.
그니까.
저 안에 들어가 보고 싶어요.
저도요.
안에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싶어요. <laughs>
데모 한번 하고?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여기 뭐가 있어요?
모르겠어.
아, 라이트구나. 이제 저기 한 번만 가주면 안 돼요? 뒷모습으로? 모자이크 하기 조금 그렇거든요.
뒷모습으로 찍어주세요. <laughs> 모자이크 열심히 해주세요.
비행기 엔진이에요. 어.
우리 엔진이십니다. 신기하다. 이렇게 가까이서 비행기 본 거 처음이야.
그니까. 여튼 그렇습니다.
비행기입니다.
인공 라이프 뭐 별거 없어 진짜. 별거 없어요 진짜.
다들 여기 사진 한 번씩 찍고 가세요.
어, 다들 한 번씩 이 엔진 옆에서 찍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다음 에스엠에이티 들으러 갑니다.
수업 들으러 갑니다.
에스엠에이티가 뭐죠?
서비스 경영 자격, 자격증입니다.
지씨는 있잖아요.
저는 고등학생 때 이미 A, 모듈 A, B를 취급을 했습니다.
전화 놓고. 오, 준비된 여자시네.
당연하죠. 조기 취업 화이팅.
어, 조이츠 화이팅.
<laughs>
인공. 저희 학교는 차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주차장 새로 만들었잖아.
저기에 제가 몇 번 주차를 해봤었는데 이게 다리가 아프더라고요. 다리가 부어요.
음. 그리고 저희 학교는 규정 주차구역 아니면 딱지를 바로 붙인답니다.
<laughs> 잠깐 노딱 많이 붙었어요.
규정을 잘 지켜야 한답니다.
하, 수업 가기 싫네요. 저는 캡스톤까지 있어가지고 오늘 일곱 시에 끝나거든요.
파이팅. 아홉 시부터 일곱 시 수업.
레전드예요.
거의 고등학생 스케줄 일이시네요.
그니까. 빠이빠이.
바이.
네, 이렇게 일단 저는 수업이 끝났습니다. 네, 저는 수업이 끝났고 어, 지금 보시다시피 밤이에요. 오늘 capstone 디자인 때문에 조금 오래, 지금 이제 일곱 시 정도 됐는데 오래 이렇게 수업을 했는데, 사실 인하공업전문대학 되게 꿈의 학교죠. 지금 이제 입시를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한테 굉장히 꿈의 학교고 굉장히 가고 싶은 학교일 겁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 일단 첫 번째로 해주고 싶은 말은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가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사실 되게 꿈에 그리던 학교이고 그러겠지만 다 사람 사는 곳이고 다 어찌됐건 학교라는 이름 하에 있습니다. 그 말한 즉슨 뭐 별 다를 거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남지 않았죠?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아마 음, 한 이십팔 일, 이십칠 일 정도 남았을 것 같아요. 남은 기간 음, 많이 힘들겠지만 저도 많이 힘들었었어요.
삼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응원합니다. 모두 제 후배가 돼주십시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합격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겠습니다. 아마 제가 모자이크 처리돼서 올라갈 것 같아요. 학교 학칙 때문에. 하지만 뭐 지원 사격 때 저를 만나겠죠. 그래서 그때 얼굴 한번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입시 화이팅 하시면 좋겠고, 네, 좋은 결과 있기를 항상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진짜 노력은 배신하지 않아요, 여러분. 꼭 화이팅하고 꼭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의 면접의 참견 영상, 어, 인공의 라이프는 어떨까? 오늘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Crewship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 정말.